안녕하세요. 참쉬운행복인데요. 음, 심각한, 우리가 살다 보면 굉장히 심각한 일들이 많잖아요. 심각하고 어렵고 힘든 일들이 많은데 그런 일들을 생각하면은 너무 괴롭고 마음도 힘들고 그렇잖아요. 그런데 찾아보면 주변에 굉장히 쉽게 행복해질 수 있는 여러 가지 것들이 또 되게 많거든요. 그런 것들에 대해서 얘기하려고 해요. 이게 양말인데요. 양말, 양말을 신다가 구멍이 나요. 양말을 신다가 이렇게 보면 빵꾸가 뽕 하고 났습니다. 이걸 버릴 수도 있어요. 버리면 되고 그냥 버리면 되는데 어, 뭔가 그냥 가지고 놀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. 빵꾸난 양말을, 구멍난 양말. 이 구멍난 양말을 이렇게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밀대 청소기에다가 끼워줍니다. 이것도 지금 끼운 거예요. 그런 양말을 끼워서 이렇게 밀대 청소기를 쓰고 있는 건데 여기다가 양말을 씌워주듯이 이렇게 씌워가지고 이미 구멍이 났으니까 뭐 상관없죠. 이렇게 해서 먼지 닦을 때 이렇게 쓱쓱쓱쓱 밀어주면 엄청 잘 닦을 수 있다는, 그리고 다 닦고 나서 뭐 빨지 않고 그대로 재활용 쓰레기에 버리면 되니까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